위원님, 골프 실력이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.
네.
구력과 핸디를 좀 말씀해 주시죠.
아, 상당하진 않고요. 이제 구력은 올해로 이제 육 년 차가 됐고요. 그 다음에 보기 플레이 하는 정도로 치고 있습니다. 제가 좀 드라이버에 대한 좀 일관성 있게 좀 정확하게 치고 싶거든요. 근데 좀 일관성이 좀 떨어져요.
음,
잘 맞을 때는 그래도 좀 잘 나가는데 보통 악성 훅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 좀 그걸 좀 고쳐보려고 나왔습니다.
음. 우리 서재응 선수의 호쾌한 드라이버 샷이 저도 궁금해지는데 거리가 짧으신 건 아니시죠?
네. 아니요, 저 <laughs> 아, 거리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거리를 한번 굴욕을 당한 적이 있어요.
<laughs>
예.
어떤,
박찬호 선수 아시죠? 지금 그 찬호 형이 저한테 파파이브인데 저는 처음 들었어요.
네. 네.
제가 어디 가서 이 거리가 뒤지지 않는 선수인데 저한테 재영아 너는 거리가 안 나니까 <laughs> 여기를 보고 쳐 너는 그를 그 뒤로 제가 좀 폼을 좀 이렇게 좀 더 오버스윙이라 그러죠.
<laughs> 어,
좀 그러면서 좀 많이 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.
음, 네. 박찬호 선수의 디스에 때문에 골프 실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 보고 싶으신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찬호 형이랑 다음에 맞붙어서 거리도 그렇고 정확성도 그렇고 모든 걸 이겨보고 싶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
아, 네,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럼 먼저 우리 선수, 서재응 선수의 스윙을 한번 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보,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헤드의 움직임의 양이 거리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
음.
골프 클럽을 활용하실 때에는 헤드의 움직임의 양을 늘릴 수 있는 어드레스 때 이 손목의 각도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드레스 자세 때 손목 각도를 어, 클럽의 헤드 무게가 손 안에 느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적당한 각도를, 네, 한번 잡아보시겠어요?
아, 네. 음. 이 그림 말고 약간 손목을 이 손가락으로 좀 받아라는 거죠?
네. 네, 손 안에 클럽의 무게를 느낄 수 있게 적당한 손목의 각도가 필요한 거예요.
네. 아. 아, 그럼 이 각이 생기는 거네요?
그렇죠.
아.
자연스럽게. 이 각도는 그 사람들마다 달라요. 본인이 클럽을 들어서 손 안의 무게가 가장 적절하게 들어오는 손목 각도로 준비 자세를 취하셔야 되고요.
저는 이 각도요.
네, 아주 좋네요.
딱 이 각도.
네, 일단은 어드레스는 이렇게 교정을 하시면 좀 일관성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네. 음.
두 번째는 어드레스에서 테이크백을 갈 때 손의 높이가 어드레스 때 손의 높이에서 변화 없이 헤드의 움직임이 이렇게 와야 되는데요.
네.
우리 위원님 같은 경우에는 네, 손의 위치가 높아지면서 헤드가 밑쪽으로 처지고 있어요. 손이 위로 들렸는데 헤드가 처져 있으니까 top으로 올라갈 때 이렇게 휘청거리는 느낌이 날 수 있고요. 각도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몸의 움직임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.
다운스윙에서 임팩트 딱 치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는 너무 좋으시잖아요. 그런데 맞고 나서 어, 네, 이렇게 <laughs> 스윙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 아, 그게, 그게 야구랑 비슷해서 야구도 딱 던지고 나서 이게 릴리즈 포인트가 팔로스루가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쭉 가야 되거든요.
아, 아, 그래서 문제점이 생긴 것 같아요.
네. 네.
골프는 어깨 포지션이 릴리즈가 다 되고 난 다음에 반대쪽에서 받아주는 이 recocking 동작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요.
아.
아마 투구 폼에서 나오는 그 느낌이어서 그런지 약간 릴리즈가 되고 나서 이렇게 딸려가시는 느낌이 있으시더라고요.
네. 네. 그러면은 그냥 몸통 회전이 몸에서 몸으로만.
네, 대칭이 될 수 있게끔 손목 cocking, recocking 동작을 꼭 기억하시고 드라이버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 박찬호 형님 기다려주십시오.
<laughs>